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식으로 알고 있는 옥수수가 사실은 만성 염증을 악화시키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김용수님은 퇴직 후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식단 관리를 해오셨습니다. 싱겁게 먹고 채소를 늘리고 잡곡밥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려 노력하셨죠. 특히 혈압과 관절을 위해 가공식품도 줄였습니다. 그런데 몸은 점점 더 무거워졌고 무릎과 손가락 관절의 통증도 심해졌습니다. 정기검진 결과 김용수님의 염증 수치는 오히려 올라가 있었습니다. 김용수님처럼 식습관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몸을 상하게 만든다면 얼마나 허탈하고 억울하시겠습니까? 하지만 다행히도 원인을 정확히 알면 바꿀 수 있습니다. 김용수님 역시 원인을 알고 나서 식단을 다시 조절했고 한 달 만에 염증 수치가 안정되고 관절 통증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 먹던 음식 속에 숨어있던 염증 유발 요인을 명확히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실질적으로 통증과 피로를 줄이는 식단도 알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생활 속 건강 팁을 놓치지 않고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김용수님은 옥수수콘 통조림을 구입할 때마다 채소니까 몸에 좋겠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식물성 재료이고 단맛이 있어도 인공적인 느낌이 들지 않아 안심했기 때문입니다. 샐러드 위에 노란 옥수수를 한 스푼 올리면 식감도 좋고 맛도 풍부해져 식사가 즐거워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문제였습니다. 채소는 건강식이라는 등식이 모든 경우에 해당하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간과하신 겁니다. 대부분의 시니어 세대는 자연식, 식물성 식품, 채소류에 대해 무조건적인 신뢰를 갖고 계십니다. 어릴 적에는 먹기 어려웠던 음식이었고 성인이 되어서는 귀하고 비싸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통조림 옥수수도 채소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냉장고에 항상 비축해두곤 합니다. 하지만 이 건강한 이미지가 실은 가장 큰 함정입니다. 식품이 채소로 만들어졌다고 해도 가공 과정을 거치면서 어떤 성분이 추가되고 어떤 조리 방식으로 섭취되는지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특히 통조림 옥수수처럼 단맛이 강조된 제품은 별도의 첨가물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고 그 성분이 실제로는 염증을 촉진하거나 대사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지 못하면 오히려 좋은 줄 알고 계속 먹는 해로운 습관이 됩니다.
김용수님이 매일 샐러드에 올려 먹던 옥수수콘 통조림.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옥수수 알갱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안에 설탕보다 더 위험한 성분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액상과당입니다. 흔히 포도당, 콘시럽, 고과당 옥수수 시럽 등의 이름으로도 불리는 이 성분은 단맛을 내기 위해 가공식품에 자주 첨가됩니다. 문제는 이 액상과당이 체내 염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요인이라는 점입니다. 액상과당은 체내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간에서 대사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간에 무리를 주며 중성지방을 급격히 늘리는 역할을 합니다. 김용수님처럼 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높지 않더라도 이 성분을 지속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간 기능 저하, 지방간, 인슐린 저항성 증가와 같은 만성적인 문제들이 조용히 진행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간의 해독 능력과 대사 기능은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을 섭취해도 젊은 시절보다 훨씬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니어 시청자분들께서는 단맛이 강하지 않으면 당분이 없다고 여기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통조림 식품에 들어간 당분은 은근하게 그리고 교묘하게 숨어 있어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원재료 표기에서 설탕이라는 단어가 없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포도당, 이소말토 올리고당, 액상과당, 콘시럽 등 이름을 달리한 당 성분이 적혀 있다면 이는 모두 혈당과 염증 반응을 자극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김용수님의 경우 샐러드에 설탕을 뿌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통조림 옥수수 속에 들어간 액상과당이 매일 그의 몸의 당분을 축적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혈액 속 염증 수치는 오르고 관절통과 피로는 더욱 심해진 것이죠. 김용수님은 염증 수치를 낮추기 위해 식물성 기름을 더 건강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동물성 지방보다 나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옥수수유, 해바라기 씨유, 포도씨유 같은 식물성 기름을 식단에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숨어있던 또 하나의 함정이 바로 오메가6 지방산입니다. 그리고 옥수수콘 통조림 속 옥수수에도 이 오메가6가 다량 들어있었습니다. 오메가6 지방산은 필수 지방산입니다. 즉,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자체적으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문제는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적정량을 넘어서면 이 지방산은 몸속에서 염증 반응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이미 오메가6가 과잉인 구조입니다. 패스트푸드, 튀김류, 식물성 기름, 가공식품에 광범위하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염증을 억제해주는 오메가3는 부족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이 둘의 균형이 무너지면 몸은 서서히 염증 상태에 익숙해져 갑니다. 관절의 뻣뻣함, 눈의 피로, 속쓰림, 피로감, 면역력 저하 등은 모두 이러한 만성 염증 상태에서 유발될 수 있는 신호입니다.
옥수수는 원래부터 오메가6 함량이 높은 식재료입니다. 거기에 통조림 형태로 가공되면 더 많은 리놀레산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몸의 대사 속도와 해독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지방산의 과잉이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김용수님의 경우 매일 먹던 옥수수콘 통조림의 리놀레산과 식물성 기름이 결합된 식단이 오메가6의 비정상적인 비율을 만들었고, 그로 인해 관절통이 점점 심해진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 골랐던 식재료와 조리법이 결과적으로 몸속의 만성염증이라는 불씨를 키운 셈이었죠. 김용수님은 통조림 식품을 사용할 때 유통기한이 길고 보관이 쉬워서 편리하다는 점만 고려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어떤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지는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옥수수콘 통조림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일 샐러드 한 접시에 반 통씩 넣어 먹던 그 통조림 속에는 사실 몸에 쌓이면 해로울 수 있는 여러 성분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통조림 제품에는 음식의 색과 맛을 유지하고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한 다양한 첨가제가 포함됩니다. 산도 조절제, 보존제, 향료 등은 식약처 기준에 맞춰 안전하다고는 하지만 문제는 매일 오랫동안 반복적으로 섭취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누적 효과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간 기능과 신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이런 미량의 화학물질도 점차 체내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통조림 용기에서 나오는 비스페놀 A, 흔히 BPA라고 불리는 물질입니다. BPA는 내분비계 교란 물질로 분류되며 호르몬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물질이 장기적으로 몸에 들어오게 되면 여성의 경우 폐경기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남성의 경우 전립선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 저하, 뼈의 약화, 체내 염증 반응을 간접적으로 자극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용수님의 검사 결과에서 간 효소 수치가 살짝 높게 나온 것도 이러한 첨가제와 BPA의 누적 영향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간은 해독의 중심 기관인데 반복적으로 작은 자극이 들어오면 그 기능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다가 어느 순간 관절이 붓거나 피곤함이 계속되고 밤에 자주 깨는 등의 문제가 생깁니다. 건강을 위해 먹던 통조림 식재료가 실은 몸속에 작은 독소처럼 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공식품을 매일 사용하는 습관은 장기적으로 내 몸의 염증 체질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김용수님은 옥수수콘 통조림을 단독으로 먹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보통은 샐러드에 마요네즈를 곁들이거나 간혹 아내가 해주는 콘버터를 반찬처럼 곁들여 드셨습니다. 손주들이 올 때는 흰 식빵 위에 마가린과 치즈, 옥수수를 얹어 구운 콘치즈 토스트를 함께 나눠 먹는 것이 즐거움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맛있고 간편한 조합이 사실상 몸속 염증을 폭발시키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점은 미처 알지 못하셨습니다. 옥수수콘 자체에도 당과 오메가-6 지방산이 풍부하지만 문제는 그것이 무엇과 함께 섭취되느냐입니다. 마요네즈는 지방 함량이 높고 대개 오메가6 비율이 높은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옥수수콘을 더하면 오메가6는 더 늘어나고 샐러드라는 이름은 건강식이 아니라 염증 유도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볶음이나 콘버터처럼 기름에 조리할 경우에는 고온에서의 산화까지 겹쳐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산화된 지방은 체내에 들어가면 세포막을 손상시키고 면역계에 자극을 주어 염증 반응을 촉진합니다. 콘버터처럼 노릇하게 볶아낸 식재료가 맛은 좋지만 염증 유도 성분의 복합 조합이 되는 셈입니다. 또한 콘치즈 토스트처럼 흰 식빵, 마가린, 치즈, 옥수수가 결합된 메뉴는 고탄수화물, 고지방, 고나트륨 식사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조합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동시에 염증 반응을 자극하는 이상적인 조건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특히 흰빵과 치즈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며 옥수수콘의 당 성분과 만나면 간과 췌장에 이중 부담을 줍니다. 김용수님이 매일 즐기던 식사는 보기에는 정갈하고 건강해 보였지만 영양학적으로는 염증을 키우는 요인들이 조합된 구조였습니다. 몸이 쉽게 붓고 피곤해졌던 이유는 바로 이러한 조리 방식과 음식 조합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김용수님은 병원을 다녀온 후 냉장고를 열어 처음으로 하나하나 라벨을 읽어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동안 무심코 집어들던 옥수수콘 통조림, 마요네즈, 샐러드 드레싱, 식빵에까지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를 꼼꼼히 확인하면서 비로소 깨달으셨습니다. 몸에 좋을 거라고 믿었던 습관이 실은 내 몸을 천천히 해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지고 회복 속도는 느려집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음식도 이제는 불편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여전히 예전에 괜찮았으니까, 이건 채소니까, 다들 먹으니까 라는 기준으로 식단을 고르고 계십니다. 그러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은 습관을 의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고 실천하던 건강식이 정말 내 몸에 맞는지, 혹시 불편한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는 것입니다. 김용수님은 옥수수콘 통조림을 끊고 샐러드에는 생야채와 레몬즙, 견과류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제된 흰빵 대신 통밀빵으로 바꾸었고 마요네즈 대신 올리브오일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작은 변화들이 쌓인 지 한 달 후 염증 수치는 뚜렷하게 감소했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 손이 덜 붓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발걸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식재료 하나가 바뀌면 몸의 흐름이 바뀝니다. 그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느껴집니다. 오늘 냉장고에 있는 통조림 한 개를 꺼내어 라벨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세요. 익숙했던 성분들이 낯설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낯설미, 오늘부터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나눔이 또 다른 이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첫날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